네네.
그래서 사 개월 후기
제가 독립하고 나서 느꼈던 거는
좀 하여튼 괴롭히거나 그런 사람이 없어요.
아, 저는 여기서 못 살겠다. 오버타임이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 한, 하지만 그래도 지금은 많이 힘들다.
공유해달라고 하신 분이 있어서
또 사우디 옮기는 메리트가 뭐야? 안녕하세요. 워렌스하우스의 워렌.
겁니다.
오늘은 저희가 잠깐 이제 병원 끝나고 나서 시간이 남아가지고 잠깐 대사관이 많은 주위로 놀러 왔어요. 그래서 오늘 저희가 영상 킨 이유는 뭐죠?
네, 오늘 지금 온 지 사 개월 정도 됐거든요.
아,
그래서 사 개월 후기를 어,
네네. 를 살짝 말씀드리려고 저희가 영상을 켜게 됐습니다.
응.
우선은 어때요? 사 개월 동안 우선 별점으로 말해준다면 오 점 만점에 몇 점?
아, 삼 점 팔?
삼 점 팔. 저는 이 점 삼.
이유가 뭔지 한 명씩 얘기해 볼까요?
우선은 저는 어, 저 중간 정도는 아니고 중간 정도보다 조금 아쉬워요. 여기 있는 생활 자체가 병원도 그렇고 저희 그 생활하는 환경도 그렇고, 그래서 저는 이 점 삼 점 정도 만족을 하고 있는 것 같고, 왜 삼 점 팔이었죠?
저도 완전히 만족하진 않지만 그냥 어차피 떠날 수 없으니 <laughs> 그냥 어, 여기서 할 수 있는 만큼 살자 라는 마음인 것 같고요.
아, 즐기는 걸로? 음. 네.
그래서 이알의 장점, 단점 하나씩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제가 아 이제 거의 사 개월밖에 안 되긴 했는데 이제 막 독립한 지 한 달이 지났거든요. 제가 독립하고 나서 느꼈던 거는 시스템 자체는 너무 훌륭하지 않다. 내가 많이 보고 배울 수 있는 거는 없다. 이게 단점이고, 장점은 그래도 영어를 사용하니까 나중에 미국 가서 좀 도움이 되겠다는 생각을 한다. 어쨌든 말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주는데 도움은 된다.
음, 예를 들어 우리나라에서는 뭐 정형외과를 오에스라고 하지만 또 여기서는 orthopedic이라고 하고 그런 거?
이거는 뭐 한국에서도 할 수 있었겠지만 그래도 여기에서 하는 거랑은 조금 실제로 저희가 체감해서 느끼는 거는 조금 다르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어쨌든 그래도 뭐 의학 용어를 계속 쓰고 의사한테 노티하는 거나 이런 거는 조금 더 당연히 상승할 수밖에 없다.
음. 음.
영어로 쓰는 거는. 그런 생각은 드는데 막 막상 영어 실력이 늘거나 또 그러진 않아요.
아하. 장점, 단점.
저도 장점은 아무도 나한테 뭐라고 안 하는 거. 좀 하여튼 괴롭히거나 그런 사람이 없어요.
아하.
그 사람이 좋고, 단점은 여기 생활하는 거.
음.
그리고 뭐 기계라든지 이런 것도 뭐 말도 안 되게 막 어떨 때 보면 장갑이 없어요. 하나도.
아하.
말도 안 되게 그 syringe 브이비지에이 syringe가 일 씨씨 syringe가 없거나 브이비지에이 syringe가 없거나 뭐 말도 안 되게 그런 게 단점인 것 같아요.
아하. 아까 저희가 한국 생활, 한국에서 그래도 대학병원에서 일하다 보니까 뭐 자원적으로 뭔가 환경적으로 그래도 좋은 시- 시설에서 저는 저희가 있었다고 비교를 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맞아. 음. 음.
그래도 어쨌든 여기가 미국이랑 좀 비슷하게 미국 시스템을 그래도 조금 따라오기 때문에 나 저희가 나중에 미국 갔을 때는 조금 적응하는 데는 쉽겠다고 생각은 하고 있어요.
음. 아, 막 쉽겠다기보다는 그래도 여기 경험해 본 토대로 좀 막 약간 힘든 시간이 적응하는데 힘든 시간이 있었기 때문에 거기 가서 조금 더 수월하지 않을까.
네. 아하. 아, 역치가 높아졌다.
어, 뭐 그런 면으로서 도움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들어요.
아하. 사, 생활은 어때요?
전반적으로는 그래. 생활?
생활은 날씨가 이제 좀 많이 풀려가지고 그래도 지금 저희가 이렇게 밖에 나올 수 있는 것 자체만으로도 날씨가 조금 많이 풀렸다는 의미거든요.
음. 풀렸다. 음.
앞으로 이제 더 날씨가 좋아지면 이제 뭐 저희가 사막으로 투어도 갈 생각이고 그 다음에 여러 곳을 좀 놀러 다녀볼 생각이에요. 지금은 아직은 저희 둘 다 뭐 독립을 한 지 얼마 안 됐고 아직 적응을 잘 하고 있지는 못하고 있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조금 많이 힘들긴 한데 시간이 지나면은 괜찮아지겠죠?
오, 이거 진짜 사실 저희가 두 번째 찍는 건데 첫 번째 찍었을 때 말하는 거랑 되게 차이가 있네.
아. 첫 번째 찍었을 때는 거의 이제 진짜 한국으로 가려고 했었어요.
<laughs> 한국에 자긴 가야겠다.
저는 여기서 못 살겠다. 여기 환경에 난 있을 수 없다.
오. 그 한 보름 사이에만 바뀌었네요.
그리고 여기 교육 같은 경우에 이것저것 해주는데 엔알피라든지 팔스라든지 아니면 에이씨엘에스도 그렇고 비엘에스도 그렇고 다 공짜거든요. 다 공짜로 해주고 그거 교육하는 날이 근무 날로 포함이 돼요. 단점이라고 하면은 저희 부서의 문, 특성일 것 같은데 연차 사용하는 게 좀 까다로워요. 거를 그러니까 이천이십오 년도 연차를 쓸 거를 어, 어떤 날에 딱 정해서 봤는데 그날 응급실은 어떤 게 좋은 점, 단점이 있죠?
응급실은 제가 이제 독립한 지 딱 이제 거의 한 이, 삼 주 지났거든요. 다행히 그 수간호사 선생님이 원래 이 개월만 하고 독립을 하는 거였는데 이해를 해주셔가지고 한 달 또 연장을 했어요. 이제 막 독립을 해가지고 아직은 많이 힘들어요. 그다음에 뭐 좋은 점이 있다면 아무래도 연차 사용이 다른 부서에 비해서 조금 자유롭다는 점. 그 다음에 저희는 따로 floating을 가진 않아요. 어 이제 만약에 자기 부서에 환자가 없을 경우에는 다른 부서로 floating을 가거든요. 근데 저희 부서는 워낙 바쁘기 때문에 floating 갈 일이 없고 저희는 오버타임이 많아요.
음.
오버타임이 많다는 거는 그만큼 일을 더 해야 된다는 건 하지만 오버타임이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 한 삼십, 삼십이만 원, 삼십오만 원 정도 하는데 어쨌든 돈을 벌 수 있다고 하니까 아무래도 그런 부분은 좋은 것 같고, 그래서 이거는 보통 최소 응급실 같은 경우에는 최소 두 개에서 많으면 네 개까지 하는 것 같아요.
음,
단점은 솔직히 너무 많아요. 우선은 케이스가 별로 많지 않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각 구역이 너무 많아요.
음,
제가 한국에서 있을 때도 구역이 있- 존재하긴 했지만 이렇게 종류가 다양하지 않았거든요. 근데 여기 종류가 다양하고 아무래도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입원 inpatient 환자가 있기 때문에 뭐 제가 느끼기에는 가끔은 병동 같기도 하고 가끔은 중환자실 같기도 하고 가끔은 응급실 같기도 하고 이렇게 조금 다양한 어 가끔은 클리닉 같고 이런 부분이 있어서 좀 아직은 적응하는 데 너무 많이 힘들고, 단점은 그리고 아랍어를 해야 된다는 점, 아랍어가 꼭 필수적으로 필요하다는 점에서 물론 뭐 옆에서 많이 도와주긴 하지만 아무래도 저도 그 다른 사람도 바쁜데 어떻게 그 사람한테 부탁을 하겠어요.
음. 가끔은 클리닉 같기도 하고.
그래서 저는 보통 이제 그 뭐냐 번역기를 좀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 번역기를 사용해도 이게 제한이 조금은 있는 것 같고, 그 다음에 또 단점은 여기 응급실 시스템이 굳이 하지 않아도 될 일을 굳이 하고 있어요.
음, 음,
좀 효율적인 부분에서는 많이 떨어져요. 그래서 어, 일을 하면서 느끼기에는 아 이게 왜 필요한지 계속 의문이 생기거든요. 그 다음에 아직은 제가 이제 독립을 이제 막 해가지고 아직은 너무 모르는 게 많고, 뭐 물론 많은 치- 옆에 친구들이 도와주긴 하는데 그 느낌 있잖아요. 한국에선 제가 조금 어느 정도 해왔던 일들을 지금 여기 이 환경에 노출돼 있으니까 이 노출되어 있다 보니까 하지 못하는 거, 이렇게 자괴감이 조금 자존감이 좀 떨어지는 상태인 것 같아요. 근데 뭐 물론 이것도 시간이 지나가면 다 괜찮겠지만은 하지만 그래도 지금은 많이 힘들다.
음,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
아,
저는 이미 독립을 한 지 벌써 한 달 반이 넘어갔고, 남편은 이제 이 주 돼가지고, 저는 계속 해주는 말이 한 달 반 되니까 괜찮더라.
아, 맞아요.
<laughs> 막 계속 이러는데,
괜찮아질지 안 괜찮아질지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구역이 너무 많기 때문에 구역이 여섯 개가 넘어요.
그건 그래.
그러니까 이 구- 구역을 하나 적응하려고 하면 또 다른 데 가야 되고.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지금 현재 별점은 이 점 영.
음, 어, 많이 낫네.
사십 점 더 못하는 것 같아요. 전 일 점 오 점 할래요.
어,
일 점 오 점이고, 아,
저희 앞으로의 행보가 <laughs> 궁금하네.
저희 앞으로 행보가 저도 궁금해요. 아무래도 여기 지금 엔아이씨유 같은 경우에는 항상 보던 의사들과 항상 보던 간호사들이 일을 하는 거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응급실의 특성상은 그렇긴 하지만 병원에 있는 모든 의사들과 커뮤니케이션 해야 되고, 그 다음에 간호사도 저희 다른 floating 오는 간호사들도 커뮤니케이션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서 그런 부분이 아직은 좀 많이 힘들어요.
음, 맞아. 음,
이게 시간이 지나가면 괜찮겠지만 그래도 많이 힘들다. 그래서 옛날에 제가 신규들한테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질 거야 이렇게 말했던 얘기들이 아 진짜 역지사지다.
어, 그 본인한테 스스로 그 얘기를 던져줘야지.
아, 아,
그리고 다음 부분은 근무표 공유해달라고 하신 분이 있어서 근무표를 띄워드리겠습니다.
음. 그래서 그 부분은 저희가 띄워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이게 팔월 근무표고요.
예, 예,
보시면은 팔월 동안 열두 개인데 잘 생각하셔야 될 게 이게 십이, 열두 시간 일하는 거예요. 사실 하루에.
아,
그걸 생각하고 봤을 때 월급이 그렇게 많은 거는 전혀 아니라고 생각하고.
맞아요. 정말 월급만으로 사우디에 오기에는 메리트가 없어요. 여기는 퇴직금도 없고 추가 수당이란 건 전혀 없기 때문에.
음, 맞아. 돈만으로도 올 수는 없을 것 같고 어떤 목표가 있다면?
아, 아. 그러면 오시는 걸 추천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영어 부분에 대해서 조금 어떻게 느꼈어요?
음.
영어가 조금 늘으셨어요?
영어 저의 일단 수준부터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저는 그 전에 신혼여행 하와이 갔다 오고 그 다음에 우리 놀, 그 엔클렉스랑 시험 보고 놀러 뉴욕 갔었는데 그때 두 번 다 하와이에서는 한마디 안 했고요.
아, <laughs> 놀러 뉴욕, 아,
그 다음에 <laughs> 뉴욕에 가서는 다섯째 날에 겨우 주문 한 번 할 정도? 그 정도 수준입니다. 그래서 한국 그냥 공부해야 되는 토익 성적은 좋았어요. 팔백구십오 점 정도였었는데 말, 어, speaking이 전혀 그냥 전형적인 한국 사람이었거든요.
말 speaking이 부족했죠. 음.
그래서 정말 말을 못했는데 연습을 한국에서 한다고 했지만 많이 못했고 여기서 첫날 왔을 때 생각하면 진짜 나 어떻게 해야 되지? 정도 되게 착잡했어요. 저는 그때 오히려 엄청 착잡했어요. 왜냐면 영어를 너무 못했으니까.
그래서 지금은 어때요?
그래서 지금은 저는 제 수준이 그랬으니까 늘었어요. 왜냐면 말해야 되니까.
음, 음, 나 해야 되는 상황이 어쩔 수 없이 생기니까.
<laughs> 어, 그래야 되니까 말이 늘었고, 근데 만약에 어느 정도 소통이 이게, 어, speaking을 했었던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도움이 될까 싶긴 해요.
음, 가능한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근데 영어, 그래서 저처럼 진짜 못했던 사람은 조금 는, 는다라고 느낄 수 있고,
이게 만약에 여기서 근데 일 년, 이 년, 삼 년 막 이렇게 장기간으로 있을 곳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저희
여긴, 여기 있는 친구들도 다 그렇게 말하거든요. 너 여기에서 오래 있으면은 나중에 다 그냥 어, 영어 망가진다, broken English 된다.
망가진다, 영어. 어,
그러니까 여기 있지 말고 다른 데로 가라고 그렇게 추천을 많이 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그런 거 보면은 우선 단기간으로는 여러분들 저희와 같은 실력이라면은 조금 영어 실력은 조금 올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너,
그러면 저희가 이상으로 삼 개월 후기를 마치도록 하고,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이 일 개월 영상을 먼저 보신 다음에 저희 영상을 보시면은 좀 더 생생하게 사우디의 간호사 생활이 어떤지에 대해서 알 수 있을 거예요.
음,
그럼 안녕.
안녕.